1032번 집에서 약속 장소까지 시속 4km로 걸으면 약속 시간보다 10분 늦게 도착하고 자전거를 타고 시속 12km로 가면 약속 시간보다 5분 일찍 도착한다고 한다. 집에서 약속 장소까지의 거리는 그랬습니다. 거리를 킬로미터, x 킬로미터로 놔볼게요. 자, 그러면 걸리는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니까 4분의 x가 시간인데, 그럼 약속 시간은 10분 늦게 도착했으니까 10분을 빼면 약속 시간이 됩니다. 근데 10분은 시간으로 바꾸면 6분의 1 시간이니까요. 6분의 1 시간을 빼면 이게 약속 시간이 되는 거고, 그리고 12분의 x, 그러면 5분 일찍 도착하니까 5분을 더하면 약속 시간이 되는 거죠. 5분은 또 시간으로 바꾸면 60분의 5시간이니까 12분의 1시간, 이걸 더하면 약속 시간이 됩니다. 자, 그럼 양변에 12를 곱해볼게요. 12를 곱해서 정리하면 3x-2는 x 플러스 1 돼서 2x는 3이 되니까 x는 2분의 3이 됩니다. 그럼 이것은 1.5km. 정답은 1번이네요.